2019년 4월 14일입니다. 뚝딱뚝딱 닭장이 완성되고 정박사가 가져온 물통이며 모이통에 자동 온도 조절이 되는 스티로폼 병아리집도 들어놓고 릴선을 연결해서 전원도 확보합니다. 병아리 길러본 일이 없는 저는 온도 20도 이하면 병아리가 추워 죽는다는 것도 몰랐으니 아니었으면 저 귀여운 생명들을 다 죽일 뻔했습니다.
너희들 어서 와라. 안 되는데.
아직 날지도 못하는 어린 것들이지만 후일을 위해서 횟대도 그렇습니다. 대배기가 호기심을 보이며 닭장 안을 어슬렁거리기에 짐짓 모른 척하고 문을 잠가버렸더니 조심하는 눈치입니다. 날 풀리고 요 녀석들 좀 크면 개들은 묶고 닭들은 풀어놓을 것입니다. 온 사방 다니며 흙을 헤집어 벌레도 잡아먹고 지들끼리 싸우기도 하며 잘 자랄 것입니다. 알도 곧 낳게 될 것이니 수탉도 잘 보존하여 유정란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병아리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먹어봐서 알지만 놓아먹인 토종 계란은 탱글탱글해서 쉬 상하지 않고 맛도 뛰어납니다. 아십니까? 알 품고 있는 닭 내보내고 방금 낳은 따뜻한 계란 손에 쥐는 맛이 어떤지, 양진역에 무리지어 다니며 종종거리는 모습은 또 얼마나 귀여운지, 한나절을 병아리 노는 닭장에서 서성거렸습니다.
너희들 어서 와라. 오면 안 되는데.
일꾼들 열심히 했으니 산막 식구들 모두 불러서 민물 매운탕에 포도주로 배불리 잘 먹습니다.
아니, 민물고기를 어디 시골에서 잡은 거예요?
이렇게 또 하루가 갑니다.
저수지에서.
삶이 무료해지거나 갑갑해지는 날이면 병아리들의 초롱한 눈빛을 생각할 것입니다.
이야, 이거 왜 이렇게 커? 뭐야, 잉어야, 뭐야?
산막에 갈 또 하나의 핑계를 만듭니다.
네 개 나왔어, 네 개 나와. 잉어, 잉어.
아니, 당신이 뭐 하시는 왜 이렇게 안 먹고 어?
어서 와. 이게 뭐야, 이거 잉어야, 뭐야? 잉어?
아니, 여러 가지 섞인 거. 여러 가지 잡아 섞인.
아, 잡아.